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문학, 영미문학의 정수 셰익스피어 진영종 교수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난달에 첫 방송했는데 혹시 주변에 들었다는 분 없으십니까?
친구가 하는 이야기가 의식적으로 표준말을 쓰려고 그러지 마라.
<laughs>
너무 그럴 필요 있겠는가 이런 뭐 날카로운 코멘트도 있.
날카로운 코멘트도. <laughs> 자, 잠시 다시 한번 우리 교수님이 지금 거쳐온 직책들 말씀드립니다. 참여연대 공동대표, 국제 엠네스티 한국지부이사, 민주화를 위한 전국교수협의회 사무처장, 전국 대학강사 노조위원장, 헌법재판소 자문위원 등 학문과 상관없는 영역에서 널리 사회를 이렇게 해오셨으나 알고 보면 셰익스피어로 영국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다. 그래서 지난달 이제 햄릿 경상도 해설판을 저희가 들었거든요. 예. 누가 아버지 어디 갔노? <laughs> 이번 달에는 이어서 이제 리어왕 하시겠다고 예고하셨는데 우선 저의 얄팍한 리어왕에 대한 지식을 알려드리면서 출발점을 삼을까 합니다. 계몽사에서 50권짜리 소년 소녀 문학 전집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제가 많이 들춰봤어요. 거기 보면 1권이 그리스 신화고 2권이 호모 이야기, 3권이 성경, 이솝 이야기, 영국 동화, 6권이 셰익스피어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뭔지 아십니까?
모르겠는데요.
플란더스에게. <laughs>
아. <laughs> 예.
거기까지 제가 기억하는데. 자, 제가 아는 걸 다 토해놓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리어 왕 아버지가 은퇴를 합니다.
예.
그래서 딸 셋이 있는데 재산 분배를 해요. 첫째 딸, 둘째 딸은 매우 가식적이라 알랑방구를 맡깁니다. 셋째는 진실해서 투박한 답변을 해요. 근데 이 투박한 답변에 아버지가 삐졌어.
예.
그래가지고 셋째한테 줄 유산을 몰수해가지고 첫째, 둘째 다 나눠줍니다. 셋째가 진국인데 대신 셋째는 프랑스 왕이 진실하다고 업어가요. 근데 첫째, 둘째가 재산을 상속받자마자 아버지를 박대를 해요. 아버지 집 나갑니다. <laughs> 그 셋째가 언니도 혼내주려고 왔다가 잡혀서 죽어요. 그리고 아버지 충신의 아들이 둘 있는데 동생이 서자인데 서자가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적자인 형을 내쫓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첫째, 둘째도 또 이 배신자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차지하려다가 둘이 싸우다가 죽어요.
그리고 리어 왕도 화병에 죽어요. 그리고 끝나요.
예.
<laughs> 이게 무슨 소리냐. 착한 딸이 복수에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이 멍청한 선택한 아버지가 왕권을 복권한 다음에 나라를 잘 다스린 것도 아니고 죽어버려 또.
예.
다 죽어.
몇 명은 살지요. 예. 다 죽지는 않고.
<laughs> 몇 명 사는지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아버지와 딸 다 죽어.
예.
그래서 제가 이것은 명작인 걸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예.
딸 정도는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느냐. 심청이 연꽃으로 살아나잖아요.
예. 예.
다 그냥 죽고 끝나. 여기까지 맞죠?
예. 뭐 빠진 것도 있지요. <laughs>
<laughs> 큰 줄거리는 이거 아닙니까?
예예.
착한 딸, 나쁜 딸, 아버지 다 죽는다.
예.
이거를 사람들이 좋아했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게 대중은 권선징악을 어쨌든 마지막에 이루기를 원하잖아요.
예.
대중 정서가 안 맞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셰익스피어 시절에 영국으로 인기가 있었단 말인가. 여기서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
처음에 말씀하셨다시피 계몽사에서 나온 셰익스피어 이야기하고 19세기에 셰익스피어가 이제 너무 유명하고 하니까 이리 주옥 같은 글들을 어린이들에게도 읽혀야 된다 하고 찰스 램이 누이하고 같이 어린이용으로 쭉 개작을 해가지고 책을 냈습니다요.
예. 예. 아하. 아.
이 서문 찰스 램 유명하지요.
찰스 램이요? 유명한 사람입니까?
억수로 유명합니다. 뭐라고 했는가 하면 이거는 인간에 대한 이해와 고전을 들어가는 하나의 통로가 될 것이다 해가지고 셰익스피어를 가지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셰익스피어 이야기라고 하거든요. 셰익스피어 이야기에 나오는 데는 과격하고 이랬던 것들이 많이 좀 줄어들어 가지고 부드럽게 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요.
아, 이것도 줄어든 거예요, 이게?
근데 금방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리어왕이 이제 왕국 운영의 근심과 책임을 내가 다 놓겠다. 그리고 딸들에게 이렇게 하겠다. 옛날 동화를 보면 부모가 애를 버려요.
예.
헨젤과 그레텔도 그렇고. 그걸 이제 심리적으로 해석을 할 때는 아, 부모가 나를 미워하는 거 아닌가 이런 기본적인 불안감이 있는 걸로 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주체로 서는 과정에서 그 불안감을 극복해 나가는데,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예예. 그런데 리어왕은 그 동화를 거꾸로 해놓은 거다. 노인이 되면 자식한테 언젠가는 배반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차피 재산을 넘겨주고 이리 해야 되는데 그랬을 때 자식한테 당하는 거 아닌가 이런 어떤 노년의 불안함을 드러낸 것이다.
아. 아하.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부분도 예 있죠.
그럴듯한 해석이네요. 예.
그럴듯한 해석만 합니다, 우리는. <laughs> 근데 인제 딸들한테 인제 배반을 당했다 이랬을 때 고통이나 격정이 대사에서 많이 드러나는 거죠.
<laughs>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격정과 분노 이런 것들이 극에 달하는, 그래서 리어왕은 인간의 심리를 드러내는 가장 최고의 작품이다.
워낙 리얼하게 표현했기 때문에 좋은 문장으로.
예예. 예. 그 문장은 뭐 하여튼 끝내줍니다. 그랬을 때 인제 보면 아무리 그래도 시대 정신하고 이리 또 맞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작품이.
<laughs> 그렇죠. 중세 사람들이 이걸 받아들였다는 건가?
예. 아무리 생각해도 코델리아가 죽고 리어왕이 죽는 걸 막내딸이죠.
코델리아가 막내딸입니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지요.
그렇죠.
그래서 개작을 하는 겁니다.
아, 개작을 했어요?
예. 코델리아가 안 죽고 리어 왕도 안 죽고.
그러니까 연극 무대에 올렸는데 사람들이 마지막에 코델리아가 살아나길.
예. 엄청 바라는 거죠.
그렇죠. 마지막에는 행복하게 영원히 살았다더라 이런 얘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죽어.
예예. 예.
끝나.
예.
어떻게 하란 말이야.
예.
욕먹었을 것 같아 무대 위에 올렸을 때.
그 연극 끝나면 다 집에 가야지.
<laughs>
근데 그래서 인제 문제는 코델리아가 살고 글로스터 백작의 아들 에드가 배신자한테 당한 큰아들 적자 걔하고 결혼을 해서 왕국을 다스리는 걸로 이렇게 인제 정리를 하죠.
배신자? 아. 배신자 서자 말고 그 형.
예예. 그 작품이 무대에서는 한 150년 동안 그 대본으로 공연을 한 겁니다요.
아, 그렇구나. 오리지널은 다 죽는 건데 사람들이 아마 우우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 안 되겠다.
예예.
야.
예.
셰익스피어도 죽었고 개작을 하자.
예.
그래서 그 버전이 150년 이상 무대에 올라갔다.
예.
어허.
그래 가지고 인제 그 연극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공연을 안 보고 책을 보는 사람은 이거는 원작으로 돌려야 된다 해 가지고 19세기 후반 돼서 원작에 가깝게 되는 거지요.
아하. 아. 아, 원작이 나왔다가 대중들이 잘 못 받아들이니까 개작해서 무대 위에 올렸는데 지난번에 말씀하셨듯이 이게 연극 대본이기도 하지만 문학으로도 발전해 왔는데 문학으로 접한 사람들은 이거 오리지널이 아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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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인제 리어왕 같은 경우에는 150년 정도 지나고 나서 원작이라고 하는 것이 복권이 되는 겁니다요.
아,
그러니까 요새 우리가 인제 보통 이야기할 때는 번안했던 개작은 따지지 않고 그랬을 때 다 죽고 끝난다.
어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다 죽고 끝나죠.
죽고 나서 뭔가 좀 매듭을 지어야 되는데, 그래서 마지막 대사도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느낀 대로 이야기합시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마지막이에요?
예.
누가요?
올바니 경이.
올바니 경이 누구죠?
큰딸 남편이죠.
아, 큰딸의 남편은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
큰 사위. 예. 큰 사위는 이제 착하죠. 큰 사위는 착합니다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사실 이것이 옳고 그르고를 따지기 전에
잠깐만요. 큰 사이 이름이 뭐라고요?
올바니.
이름도 올바르네. <laughs> 올바니.
<laughs> 예.
<laughs> 올바니 하니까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큰 사이 하니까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네요.
예, 큰 사이. 예. 큰 사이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보면 옳고 그르고를 따지기 전에 리어 왕이 이래갖고 죽는 거에서 느끼는 그 감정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
아하.
예.
당황했지. 다 죽어서.
예.
근데 여기서 느껴봐.
예. 그래서 인제 보면 아니죠.
뭘 느끼라는 건지 근데.
느낄 수 있는 것이 인자 많지요. 이 뭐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서 예, 리어 왕이 그전에 왕국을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몰라요.
느끼게 해주세요.
딱 처음부터 그냥 나눠주니까.
은퇴할 시점부터 시작하니까.
예예. 그러면서 말은 멋지게 합니다. 이제 노인의 시대는 갔고 젊은 사람이 인제 할 때다. 순 그런 이야기거든요. 시대가 흐르면 늙은 사람은 사라지고 젊은 사람이 맡아서 해야 되는 거지요. 그랬을 때 인제 리어 왕이 자기가 그동안에 왕국을 다스렸던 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반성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요. 비참하게 있는 사람을 보고 내가 예전에는 너희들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안 썼구나. 그리고 리어 왕에 대해서 우리가 그 연민의 감정을 처음에 좀 느끼기 어렵거든요.
예.
나눠주고 막 와 해갖고 자기 수행원을 100명을 하겠다 이래 했는데 큰딸이 100명 많은데 50명으로 줄이자.
아하.
그러니까 뭐 화내고 팍 나가고 하는데.
아버지가 최소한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은퇴해도 100명 정도는 거느려야 되는데, 근데 딸이 50명만 하세요.
그렇죠. 품위 유지죠. 몰고 댕긴다 이거죠. 예.
이렇게.
자기 돈으로 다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랬을 때 인자 집 나가 가지고 황야에서 비참한 사람을 보고 그게 인자 아까 이야기한 배신자의 형인데 그거는 인자 아버지한테 당한 거죠.
예.
리어 왕은 딸한테 당하고
아, 거기는 아버지한테 당한 거예요?
아버지가 서자의 관계에 빠져가지고 아들을 쫓아내는 거니까요.
네. 아하. 그러니까 거기 악당이 하나 등장하잖아요. 그 서자가.
예예. 예.
근데 서자가 자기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형을 쫓아냈다.
에드몬드.
아, 그래서 그 형은 리어왕하고 비슷한 신세가 된 거네요.
예. 예.
쫓겨나왔네요.
예.
예. 그래서 만났어요?
만나잖아요, 여러분요. 만나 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인제 리어 왕이 보면 중요한 게 뭔가 하면 리어 왕에 대해서 그동안에 우리가 인자 연민의 감정을 많이 못 가지는 겁니다요.
앞부분에는.
예.
예.
그런데 이제 리어 왕이 비참하게 되고 가장 밑바닥으로 내려갔을 때 오히려 연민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요. 가장 비참하게 되고 바닥까지 갔을 때 오히려 인간이 귀한 것이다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거는 우리가 요새도 생각하면 왕이나 이런 사람을 보고 인간이 존엄하다 이런 걸 안 느끼잖아요. 가장 비참해졌을 때 인간은 귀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 하는 걸 우리한테 이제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요?
예.
<laughs> 그러니까 왕이 그 권력과 재산을 다 잃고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 영국 대중들이 거기서 연민을 느꼈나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인기가 있어서 150년 이상 계속 이어졌겠죠.
예. 예예.
무슨 대사가 있길래 그렇게 팍팍 꽂힙니까? 이 앞부분은 큰딸하고 둘째 딸한테 재산을 주고 셋째 딸한테 또 "야, 너 나를 얼마나 사랑하니?" 물어봤는데 셋째 딸은 알랑방구 안 끼고 담담하게 말했더니 "너 아버지 사랑하지 않는구나."
예.
하고 "재산 한 푼도 안 줘."
예. 예.
해버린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재산을 다 물려받은 첫째 딸, 둘째 딸이 아버지를 내팽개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광야에서 막 헤매는 거 아니에요.
예예.
그죠? 근데 그때 사람들 연민을 느낀다.
예.
근데 그때 무슨 대사를 쳤길래 그렇게 연민을 느끼는 겁니까?
그 많이 있는데 그중에서 인자 몇 가지를 보면 가장 비참해도 우리한테 남는 거는 있다.
마인 어.
그러니까 욕심을 내지 말자. 비참하게 되고 보니까 우리는 누에에게 빚진 것도 없고 그러니까 비단 옷을 입지도 않고 양에게 빚진 것도 없고 털옷도 아니고 우리는 있는 그 자체다.
어어. 털옷도 아니고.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권세라든가 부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벗어 던졌을 때 본질적인 게 나오고 리어왕이 이제 그걸 인제 이야기하는 거죠.
본질적인 기 나오고.
너
<laughs> 그런 대사에 사람들이 반응하고 그 대사를 명대사로 친다는 거죠.
예. 예. 아니 명대사로 안 느껴집니까?
<laughs>
그리고 인제 또 이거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지푸라기 옷을 입고 있는 사람한테는 하찮은 죄도 모두 다 뚫고 가지만 틀옷과 법복을 입고 있는 사람한테는 창칼도 못 뚫는다.
아.
법이 그런 거잖아요.
아, 그렇죠.
가난한 사람은 아주 작은 것도 처벌할 수 있지만 틀옷을 입고 법복을 입으면 아무리 날카로운 법이라도 못 뚫고 들어가고 이런 이야기들을 왕이 해요.
어. 그거는 사람들한테 와닿았겠다.
예. 지금도 와닿잖아요.
어. 지금 많이 와닿죠.
예.
<laughs>
아니 요새 특히 좀 와닿는 것 같아요.
특히 많이 와닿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권세를 가장 많이 가졌던 사람이 모든 게 박탈당하고 나서 깨닫게 되는 거지요.
<laughs> 네. 왕의 입으로 자기 자식들한테 재산 물려주고 나서 버림받은 자가 되어 황야에서 아무것도 없이 막 분노하잖아요.
예. 예. 예.
막 그 장면을 보고 사람들이 인제 연민도 느끼고 그 대사에서 그렇지, 그렇지 무릎을 치게 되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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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서도 또 리어 왕이 좀 과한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자기한테 그랬다고 해서.